안녕하세요. L의투자이야기 L입니다. 제가 최근 주가 조정에 맞춰서 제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투자를 계획하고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근 주가가 많이 올라온 상황이라고 봤기 때문에 현금을 좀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주가가 좀 하락하면서 매수를 여러 종목을 들어갔습니다. 전주 금요일에도 제가 한 10종목 정도 매수를 했는데요. 이 10종목 정도 매수한 종목들에 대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조정이 나오면 분할 매수할 생각으로 진입을 한 건데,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종목들의 숫자가 좀 많은 건데요. 이 종목들을 제가 다 소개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그 종목들 중에 하나인 크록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크록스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별도 소개가 필요 없는 종목이죠. 뭐 고무 신발로도 유명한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이 고무 신발을 만들고 있는 업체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크록스 신발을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 신발의 해자 같은 경우를 좀 설명하자면 뭐 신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 처음에 이제 모양도 별로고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한 번 신으니까 다른 신발을 신기 굉장히 어려워요. <laughs> 이게 좀 웃긴 얘기긴 한데 좀 모양도 이상하고 그런데 너무 편해요. 그래서 이게 밖에 나가서 이제 어떤 특별한 행사가 있을 경우에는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크록스 신발을 신고 나가는 게 이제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크록스 신발이 아닌 다른 신발을 신었을 때 너무 불편해가지고 다시금 크록스 신발을 찾게 되는 그러한 강력한 매력이 있는, 마력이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크록스가 굉장히 좀 어떤 해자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업체가 최근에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는 좋은 엔트리 시점을 제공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고 전주 금요일날 약 한 100달러 초반대에서 진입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크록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 이제 10달러 초반까지 하락했다가 21년도에 180달러까지 올라갔고 다시금 50달러, 다시금 150달러, 현재 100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주식인데 이 주가의 등락에 맞춰서 크록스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 때 집안에 갇혀 있으니까 편의성을 추구해서 크록스 많이 샀고 유행을 이제 했고 그래서 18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두 가지 이슈가 발생한 거죠. Reopening이 발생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도 같은 생각을 했던 건데 이 크록스 더 이상 신지 않는 거 아닌가? 밖에 나갈 때 일반 다른 신발을 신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이 유행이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우려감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 크록스가 좀 포트폴리오를 다변하기 위해서 헤이두두라는 업체를 인수했는데 이 헤이두두라는 업체를 굉장히 큰 금액에 인수했어요. 제가 정확한 금액은 기억 안 나는데 대충 한 3조 원 정도 주고 인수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록스의 부채 비율이 거의 300%가 넘는 엄청난 부채 비율을 이제 기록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거 승자의 저주에 빠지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우려를 가졌던 거죠. 그래서 주가가 50달러까지 하락을 했다가 Reopening 이후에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크록스 신발 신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크록스 신발의 마력에 빠져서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다시금 주가가 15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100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최근에 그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왜 주가가 하락을 했느냐, 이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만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2분기 실적 내용은 사실 크게 나쁜 게 없었거든요. 근데 왜 빠졌느냐? 이제 2020년, 이제 23년 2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잠깐만요. 여기 내용이 있는데, 여기 나옵니다. 이제 2023, 23년 2분기에 크록스의 매출은 1072밀리언 달러로 약 12% 성장을 했고요. 그 중에서 크록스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833밀리언 달러로 15% 성장. 특히나 북미 매출이 약 13% 성장했는데 비해서 아시아가 무려 39% 성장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굉장히 아시아의 성장이 의미가 있는데요. 이게 현재 크록스가 북미 매출이 아무래도 더 크잖아요. 그리고 이 클수록 성장이 좀 둔화될 수밖에 없는 모양새를 띠고 있는 건데, 아시아 쪽에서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 크록스가 성장할 수 있는 룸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이제 시야를 제공하게 된 거죠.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 굉장히 큰 성장을 보여줬고, 이 크록스의 경영진들이 중국 성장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 중국의 매출 룸이 현재 지금 한 5% 정도 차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5%가 약 10%까지 성장한다고 쳤을 때, 경영진의 목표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크록스의 성장률은 아직도 좀 계속해서 남아있다고, 성장 룸은 남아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하락한 요인은 바로 크록스가 아니라 헤이두두에 있습니다. 헤이두두가 매출이 239 밀리언 달러로 약 3% 성장하는데 그친 겁니다. 3% 성장은 너무 아쉬운 수치죠. 특히나 헤이듀드를 인수하면서 경영진이 계속해서 이 헤이듀드가 굉장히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다 라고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던 거에 비하면 더더군다나 그렇습니다. 근데 이 세부 내용을 좀 이 earnings call에서 많은 분들이 물어봤는데 좀 들어보면, 경영진의 답변을 들어보면 이해가는 부분이 꽤 많습니다. 이게 실제로 DTC라던가 디지털 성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게 성장을 했는데 한 30% 이제 중반 이렇게 성장했는데 유통망을 이제 교체하면서 발생하는 그러한 매출 지연이 나머지 부분에서 굉장히 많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3% 성장이 물론 성장 둔화가 굉장히 아쉽지만 이러한 요인들이 이해되지 않는 게 아니었다. 뭐 그 내용도 살펴보면 뭐 각종 업체들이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 싸게 팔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았고 또 뭐 짝퉁 이슈도 있고 이러면서 좀 이슈가 있었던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러한 요인들이 충분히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고 경영진의 말에 단기적으로는 몰라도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좀 해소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헤이듀드 인수 이후에 가장 큰 문제였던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가파르게 좀 줄고 있는 모양새 보여졌는데요. 그로스 레버리지 같은 경우가 분기 말에 약 1.8배 정도까지 이제 하락을 했고, 이로 인해서 좀 전반적으로 자금 상황이 나아지니까 7월부터 자사주 매입을 다시금 시작을 했고 약 50 밀리언 달러. 사실 자사주 매입은 당연히 굉장히 좋은 거죠. 주가 성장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그런 2분기 실적이다. 다만 이러한 우려, 이제 헤이듀드의 성장의 둔화에 대해서 우려를 가지고 있는 시선이 이제 크록스의 주가 하락을 발생시켰고, 그런 하락이 저와 같이 크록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좋은 진입 기회를 제공해 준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외에도 사실 저는 이제 신발이나 뭐 이런 의류 쪽 임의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name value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 name value가 결국 시장의 매출에 직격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근데 최근에 제가 미국 10대들의 그 브랜드 인지도 살펴봤을 때 그 발표 내용을 봤는데 크록스가 6인가 그렇고 헤이듀드가 8인가 그랬어요. 계속해서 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한 업체의 매출이 사실 뭐 둔화되고 뭐 정체되고 이런 내용이 저는 있을 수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경영진의 아까 얘기했던 내용에 더더군다나 저는 신뢰를 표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나아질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이슈 같은 경우에도 사실 부채 비율을 계속해서 빠르게 갚고 있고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는 상황 하에서 크록스는 잘 성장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역시도 잘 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록스에 진입을 하게 됐고요. 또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더 살펴보자면, 세부적인 내용보다는 이제 가이던스 한번 살펴보자면, 실제로 이제 경영진이 가이던스 준 게 원래 11에서 14% 성장한다고 했거든요, 올해. 근데 12.5에서 14.5%로 가이던스 상단을, 뭐 하단 상단 다 올렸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뭐 크록스 같은 경우에도 7에서 9%였는데 10에서 13%로 약 5% 올렸고, 당연히 이제 헤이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유통망 이슈나 여러 가지 이유로 원래 14에서 18% 예상했었는데 3.5에서 7.5로 이제 하락하는 모양새가 나왔는데, 이건 아까 이야기 드린 것과 같이 저는 단기적인 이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설령 이 이슈가 일정 부분 사실이어도 크록스 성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헤이듀즈 성장의 둔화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크게 문제될 거라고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특히나 이게 뭐 150달러, 뭐 200달러 이런 높은 valuation 상황에서는 문제가 좀 크게 될 수 있겠지만, 현재 100달러 부근에서는 뭐 크게 문제될 게 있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모든 이슈가 그 주가의 multiple, 그러니까 valuation 상황에 따라서 좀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성장 둔화 뭐 일부 있을 수 있어. 하지만 현재 레벨대에서는, 현재 multiple에서는 성장 둔화 나와도 너무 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상황이 실제로 뭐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거라 생각하지 않지만, 설령 중장기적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현재 valuation에서는 뭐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이야기해서 크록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00달러 초반에 진입을 한 상황이고, 대충 한 80달러까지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진짜 과하게 생각했을 때는 뭐 70달러 중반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시점까지 충분히 모아 나가면 빠르면 뭐 올해 말, 뭐 늦으면 내년 초 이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크록스에 투자한 내용을 좀 왜 투자하게 됐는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여러분들께서 항상 이러한 종목 소개나 이런 내용들은 제가 투자를 소개할 뿐이니까 따라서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공부하셔가지고 스스로 판단하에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